어, 제가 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저 김영범 교수나 박헌 교수, 박주 교수님께 드리겠습니다. 에, 인면전구 공작대, 인면전구 공작대 그러니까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이게 아마 저 중층에서 광복군이나 임시정부에서는 인면공작대라고 하신 것 같은데 우리 후손들은 또는 후, 후진들은 인면공작대가 도대체 뭔가 이랬는데 인도 또 면은 뭐냐면 중국말로 미디, 이것이 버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풀어서 얘기하면 인도 버마에 파견된 전구공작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는 이제 인면공작대 그러면 다 알지만은 그 역사하시는 분이나 잘 알지 저, 이, 이 국민들에게 이것은 잘 알려지질 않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통해서 인면공작대를 만약 쓴다면은 괄호하고 인도 버마 저 공작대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우리 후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여기 생각이 나서 건의드립니다. 네. 그럼 준비해온 제 기념사를 말씀입니다. 정말 저도 감동, 감격스럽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에, 그래서 사실은 준비를, 에, 횡설수설하는 것보다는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에, 정홍규 아까 에, 기념사업회장께서 감동스러운 말씀하셨고 또 에, 유족 대표, 이제 한석종 유족 대표 좋은 말씀 듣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여기 금년 올해는 독립운동 영웅, 영웅입니다. 영웅 한지성 대장께서 이 지역에서 탄생하신 지 백십 주년 된 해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이, 이 여기에 모인 것은 한지성 대장을 기리고 또 그분의 위업을 자료집으로 발간한 것에 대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대단히 뜻이 있습니다. 한지성 선생은 이곳에서 태어났지만은 천구백삼십일 년 약관 이십 세도 채 넘기지 않는 나이에 중국으로 망명하셨습니다. 저는 저 가끔 독립운동사를 하면서요, 우리의 선녀, 선배들이 너무 위대하다는 것을 느낀 것이 약관 이십 세도 안 된 그 나이에 벌써 나라의 어려움을 몸소 이렇게 느끼셨다는 뜻이죠.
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윤봉길 의사는 스물네 살에 위업을 했고, 예, 안중근 의사는 서른한 살에 예, 이등박문이를 사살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되면 저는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이건 전 나이가 이거 팔십 세에서도 전혀 그런 것, 그런 분들의 위협에 따라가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망명하면서도 한지성 선생은 두각을 이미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비면 충실한 독립운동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절감하고 삼십이 년에 중국의 중앙정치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중앙정치학교라는 것은 어떤 학교냐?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손문 선생이 삼민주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만든 학교입니다. 이게, 이게 중국 국민당의 학교예요. 그냥 일반 대학이 아니라 중국 국민당에서 삼민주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만든 엘리트를 양성하기 위한 혁명의 핵심 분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든 학교입니다. 그 학교에 사실은 외국 사람이 입학을 못했습니다. 근데 천구백삼십이 년에 상해에서 윤봉길 의사가 대의거를 한 이후에 중국 국민당에서 아, 한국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독립을 위해서 애쓰고, 애쓰고 있구나. 이 정열, 이, 그 사람들이 표현에 의하면은 일본군, 아, 일본의 희락과 대장을, 에, 십개사단이 이, 수와, 어, 대항을 해서도 이기질 못했는데 한국의 청년 한 사람이 단신으로 무찔렀다는 이 감동스러움에 중국 국민당이 감동을 해서 왜 한국 학생들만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제일 먼저 입교한 것이 한지성 대장입니다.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자 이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년서부터 삼십육 년 사이에 중국 국민당의 중앙정치학교에 들어갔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사상적으로 뭐 얘기하고 그러는데 중앙 중국 국민당의 정치학교 들어갔다 하면 사상이 무엇이라는 것은 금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중국 국민당의 삼민주의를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선-, 한지성 선생은 한국 독립혁명에 그야말로 이론과 실천, 실천할 수 있는 이런 두 가지를 다 겸비한 인재였습니다. 그래서 한지성 대장을 여기서도 저기서도 모셔가려고 인재로 스카우트하려고 애썼던 것은 이렇게 이번 자-, 자료를 통해서도 아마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지성 선생은 의열단의 후신인 조선의용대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저기서 오라고 그랬는데도 예, 조선의용대를 선택했어요. 사십이 년 그 어른이 삼십 세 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경상도 대의원, 경상도 대의원으로 예, 말하자면 예, 선발이 되셨어요. 그래서 대의원으로, 임시의정원의 대의원으로, 대의원이라는 건 뭐냐면 말하자면 국회의원이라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 임, 임시의정원은 국회입니다. 그 국회의원으로 말하자면 경상도 대표로 당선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선전부에서 선전 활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이 양반은 학식과 실천을 다 겸비한 분이기 때문에 외교도 하셨고 선전도 하셨고 정말 다야, 다재다능했습니다. 그래서 한지 선생의 항일투쟁의 그 가장 빛나는 공적은 그래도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인도 버마 전선의 대장으로 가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지역에서 예, 무엇을 했느냐. 그 당시에 버마는 영국군들이 주재, 주둔하고 있었는데 일본군에 의해서 포위를 당했습니다. 퇴로가 차단이 됐어요. 그런데 영국군들은 일본말을 모릅니다. 그런데 일본군이 서로 이 통신하는 것을 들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한지성 대장이 그걸 속속들이 다 파악을 해가지고 퇴로가 어디다 하는 것을 인도를 해서 사실은 버마 전선에서 인도로, 인도 지역으로 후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사히 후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포위망을 뚫고 무사히 후퇴를 할 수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한지성 대장은 그 능력, 그 비범한 능력으로 인해서 영국군이 아예 한국군의 도움을 더 받아야 되겠다. 좀 더 증원을 해달라. 근데 이 증원을 말하자면 교섭을 하기 위해서 다시 충칭에 와서, 충칭에 그 당시에 임시정부가 있었으니까 충칭에 와서 교섭을 하던 그런 시기에 안중근 의사의 아우인 안공근 선생의 따님과 결혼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교섭이 제일 원활하지 못해서 내외분이, 신혼한 내외분이 다시 인도로 가서 인도의 영국 정보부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모양에서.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다 알고 가자 이거죠. 그런 많은 공적을 세웠다는 거죠. 그러면서 해방이 됐습니다. 그러나 해, 에, 해방은 됐지만 조국이 분단이 되었습니다. 이, 이것이 말하자면 한지성 선생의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하든지 분단된 조국을 통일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미소 양진영의 원심력이 워낙 강하죠. 다 양쪽에서 끌어가니까 중간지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남북, 남쪽과 북쪽이 각각 정부가 수립되면서 고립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저는 대단히 안타깝다 이거죠. 국제적인 상황이 그런 양심적인 독립운동가의 입지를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사월 달에 여러분 지금도 혹시 기회 있으시면 서울 가시는 길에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동, 현저동의 옛날 그 형무소 그 산 비탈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을 백 년 만에 세웠습니다. 그래서 개관이 됐습니다. 사실 이 기념관을 개관은 사실은 백 년 만에 우리의 꿈이 이루어진 겁니다. 네, 그런데 그 기념관을 사실 절 보고 예, 기념관 건립위원장을 하라고 할 때 제가 선배들 또는 정부 당국 그리고 거기에 관계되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기념관을 지으려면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제가 전제 조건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기념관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통합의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참여해 주신, 임시정부에 참여했던 모든 분들을 영웅으로 모시는 그런 기념관이 되어야 됩니다. 자꾸 무슨 임시정부 뭐 얘기하는 건 몇몇 분을 자꾸 영웅으로 만들고 나머지 분들은 역사는 묻혀버린다 이게. 그래서는 안 된다. 임시정부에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이 약 이천 명이 되는데 약 이천 명의 영웅을 만드는 그런 기념관을 만들어야 뜻이 있습니다. 음. 일시적으로, 사상적으로, 또 지역적으로, 또 세대적으로 갈린 적이 있었습니다. 서로 분, 분열되고 갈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끝내 모두가 통합이 됐습니다. 임시정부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이 임시정부의 기념관의 영웅이 돼서 그분들의 올바른 역사를 임시정 기념관에서 전시를 해주어야 이게 올바른 기념관이 될 것이라고 제가 말했는데, 저의 뜻이 다행히도 관철이 돼서 지금 임시정부 기념관은 한 사람 두 사람의 영웅의 기념관이 아니라 그래도 많은 분들을 소개하고 있고, 한지성 대장의 것도 거기에 전시되어 있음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한지성 선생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다른 길을 걸었지만 그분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참여하여 청, 청춘을 불사른 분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일이죠. 여러분, 오늘 이, 이 기회에 저는 오랫동안 제가 생각했고 고민해온 소회일단을 이 자리에서 밝히고자 합니다. 한지성 선생은 통일정부를 열망한 끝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건국 서훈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북한 정권에서도 과연 한지성 선생을 올바르게, 올바르게 평가하고 대접을 했나요? 오히려 그분은 정치적으로 몰려서 북한에서도 그 행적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사라졌습니다. 북한에 가보시면요, 육이오 전쟁통에 납북된 분들, 납북된 분들은 애국 지사 묘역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조소앙 선생도 거기 계시고 조완구 선생도 계시고 오기수, 예, 윤기섭 선생도 계시고 다 거기 계십니다. 그런데 월북해서 북한 정권의 수립에 이용당하고 끝내 버림받은 분들은 영혼은 어디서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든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한진, 한지성 선생처럼 평생을 독립운동에 바치고도 대한민국에서도 서훈을 받지 못하고 북한에서는 그분을 반역시해서 시신조차 찾지 못한다면 그분의 영혼은 과연 한반도 어디서 누가 위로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우리와 이게 멀리 떨어진 네이토에서도 우리 대통령의 위상을 생각해서 예, 지금 정상회담에 예, 참여해달라고 초청을 받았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우리나라의 발전은, 발언권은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도 큰 나라답게 과거의 연사, 역사인식에서도 큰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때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반대했지만 북한 정권에서도 적대시한 분들의 고독한 영혼을 우리가 모시는 그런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 다 독립운동을 위해서 평생을 바치셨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한지성 대장이 십구 세에 망명하지 않고 상업고등학교에 나와서 여기서 돈 벌고 자식 기르고 그리고 땅 떠버리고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분은 그걸 다 포기했습니다. 왜 포기했습니까? 나라에 이게 억압받은 이 나라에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정열이 그 정열 때문에, 애국 정열 때문에. 그런데 그 애국 정열을 우리가 그분을 대접하지 못, 에, 저, 위로해주지 못하고 그분을 기리지 못하고 그분을 존경하지 못한다면 그게 잘못된 사회 아닙니까? 남과 북이 서로 대치돼서 있었던 시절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에, 그런 역사의 길이 있었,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커졌습니다. 음? 저는 오늘도 이 성주에 오늘 이 기념식에 플랜카드 하나 걸리지 못한 것을 저는 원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공무원들이 그런 법규와 그런, 에, 규정을 지켜야 되니까 저는 그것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부는 이제 바뀌어져야 됩니다.
독립운동 역사는 역사입니다. 거기에 다시 그 이후에 모든 것을 생각을 해서 터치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우리가 당당하게 기념사업회도 하고 독립운동의 역사를 올바르게 정립하자는 것이 저의 뜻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기회에 제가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 이런 생각을 우리 다 함께 하면서 앞으로 전진합시다 하는 말씀으로 저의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clears throat> 위원장님께서 연세가 드셔서 걱정을 하셨는데 아주 뭐 건강히 잘 내려오시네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깐 여기에서 지금 이 위원장님께서 계시는 우당 이영 선생님께 대한 일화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당 선생님께서는 여섯 형제의 합의를 봐서 전재산, 전재산이지만은 일부 일본 경찰에서 눈치를 챌까봐 일부 재산을 전부 다 팔아서 나라 이런 곳에서는 살 수가 없다 하셔서 만주로 전 재산, 있는 재산을 처분할 수 있는 재산을 팔아서 가셨습니다. 그때의 재산은 물론 돈으로 어떻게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만은 개략적으로 약 천팔백억 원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었지만은 하루빨리 일본 놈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약 육백억 원, 현재의 가격으로 하면은 육백억 원에 처분해서 만주로 가셨습니다. 가셔서 신흥무관학교를 운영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청산리 전투의 김좌진 장군도 이 신흥무관학교의 출신임을 말씀드린 바입니다. 우리 우당 이영 선생님에 대해서 우리 큰 존경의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는 게 어떻겠습니까? 감사합니다.